네, 오늘은 분수의 나눗셈 일 학기에 배웠던 것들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학기 때 첫 번째 시간이 또 분수의 나눗셈이에요. 분수의 나눗셈이 우리 일 학기 때는 몫이 일보다 크지 않거나 아주 간단한 자연수 나누기 분수 등의 어, 대분수 나누기 뭐 자연수라든지 간단한 분수의 나눗셈을 했다면 이 학기 때는 조금 더 복잡한 분수 나누기 분수에 대한 나눗셈을 할 건데 어, 우리 일 학기 때 했던 것부터 복습을 해야겠죠. 자, 그럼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문제가 첫 번째 우리 배웠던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피자 두 판이 있어요. 이렇게 화면에 피자 두 판이 있죠? 자, 이렇게 피자 두 판이 있는데 이 피자 두 판을 몇 명이서 나눠 먹을 거냐면 세 명이서 나눠 먹을 거예요. 자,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 자, 피자 두 판을 세 명이서 나눠 먹으니까 이 나누기 삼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피자 두 판을 세 명이서 나누어 먹으려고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현실에선 어때? 뭐 가위바위보에서 한 사람이 뭐 한 판씩 먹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수학은 언제나 합리적이고 어, 사이좋은 방법들을 택하죠. 자, 그럼 합리적인 방법은 뭐야? 피자 한 판을 세 조각으로 나누는 거예요. 선생님이 나눠놓은 것처럼 이렇게 세 조각으로 나눠놨어요. 자, 세 명이서 나눠 먹으니까 한 명이 먹는 피자 양은 어떻게 돼? 자, 세 조각 중에 하나 먹고 또 세 조각 중에 하나를 먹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 한 명이 먹게 되는 피자는 몇 조각이에요? 두 조각이에요. 자, 두 조각인데 이 한 조각은 삼분의 일 조각이지. 이 한 조각도 삼분의 일 조각이야. 자, 그래서 두 판을 세 명이서 나눠 먹으면 한 명이 몇 조각을 먹게 되는 거야? 삼분의 일 조각씩을 먹게 되니까 삼분의 이 조각을 먹게 된다 라고 우리가 알았어요. 아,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하면 뒤에 있는 수가 분모가 되고 앞에 있는 수가 분자가 되는구나 라는 것도 우리가 깨달았어. 자, 그러면 우리 다른 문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해볼까? 자, 예를 들어서 피자가 네 판이 있어요. 어, 크기가 조금 다르네. 피자 네 판을 몇 명이서 나눠 먹을 거냐면 여섯 명이서 나눠 먹을 거야. 아, 여덟 명이서 나눠 먹자. 아니야, 그러면 미안. 피자 세 판을 여덟 명이서 나눠 먹는 걸로 한번 해보자. 자, 그럼 식이 어떻게 될까요? 피자 몇 판이 있어요? 세 판이 있어요. 이 세 판을 몇 명이서 나눠 먹어요? 여덟 명이서 나눠 먹는데, 자, 그럼 식이 이렇게 될 거야. 자, 이거 어떻게 풀면 좋을까요? 피자를 일단 몇 조각으로 다 나눠야 될까? 여덟 명이서 먹으니까 여덟 조각으로 나눠야겠지. 나눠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여덟 조각으로 나눠서 조금 이상하지만 어, 이해해 주세요. 자, 그럼 한 명이 몇 조각을 먹게 될까? 한 명은 요거 한 조각 먹고 또 한 명은 요거 한 조각 먹고 또 한 명은 요거 한 조각 먹는단 말이야. 자, 그러면 팔분의 일 조각씩 몇 개를 먹게 됐어? 팔분의 일 조각씩 세 조각을 먹게 됐어. 그래서 삼분의, 아이고, 삼분의 팔이 어떻게 될까요? 아, 삼 나누기 팔은 팔분의 삼이 된다는 거야. 자, 뒤에 있는 수가 분모, 앞에 있는 수가 분자가 된다는 걸 여러분 깨달으면 좋아요. 자, 자연수의 나누기 자연수는 이런 식으로 됐어. 자, 그럼 우리 두 번째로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인데 몫이 지금 우리는 이 몫이 일보다 작았는데 일보다 큰 어, 문제들을 한번 해보자. 색종이 다섯 개가 있어. 이 크기가 똑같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 색종이 다섯 개를 네 명이서 나눠 갖는 거야. 자, 여러분 어떻게 나눠 갖겠어요? 선생님은 이렇게 나눌래요. 이 네, 이 다섯 조각을 네 명이서 나눈다 그랬지. 그럼 식은 이렇게 되겠네. 자, 이 다섯 조각을 네 명이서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을까? 하나를 다 네 개로 쪼개는 거야. 자, 하나를 다 네 개로 쪼개면 어, 한 명이 요, 요거 갖고 또 한 명이 요거 갖고 한 명이 요거 갖고 한 명이 요거 갖고 한 명이 요거 가져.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사분의 일 개씩, 사분의 일 조각씩 몇 개를 갖게 되는 거야? 다섯 개를 갖게 되니까 사분의 몇이에요? 사분의 오네. 어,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뒤에 있는 애가 분모, 앞에 있는 애가 분자가 되는 걸 우리가 깨달았어. 그치? 자, 요런 식으로 네 개로 다 쪼개서 가질 수도 있고 어떻게 가질 수도 있을까? 다섯 개를 네 명이서 나누니까 아, 그래. 한 명이 한 조각씩 갖자. 한 명이 한 조각씩 갖자. 갖고 나머지 하나를 네 개로 쪼개서 하나를 갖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일과 사분의 일이 되는 거지. 자, 얘가 한 색종이 온전히 하나와 사분의 일 조각도 이런 식으로 갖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자, 그러면 세 번째. 세 번째는 분수를 우리가 자연수로 나눴어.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지. 팔분의 육을 세 명이서 나눠 갖는 거예요. 자, 요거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면, 자, 피자 한 판이 있는데, 피자 한 판이 있는데 이 피자가 여덟 조각으로 나눠져 있어요.
이 피자가 여덟 조각으로 나눠져 있는데 여덟 조각으로 나눠져 있는 것 중에 여섯 조각이 남아있는 거야. 자, 두 조각은 없어. 여섯 조각이 있는 거야. 여덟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여섯 조각이야. 이걸 몇 명이서 나눠 먹는다는 거야? 세 명이서 나눠 먹는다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가지면 될까? 이 여섯 개를 세 명이서 나눠 먹어. 한 명은 몇 개를 먹게 돼요? 한 명은 두 개를 먹게 되네. 그치? 자, 그럼 팔분의 육 나누기 삼 하면 한 명이 두 조각을 먹게 돼. 그러면 얘 이라고 하면 될까? 어, 안 되지. 왜냐면 이거는 그냥 두 조각이 아니야. 몇 조각으로 나눈 거에 두 조각이에요? 여덟 조각으로 나눈 거에 두 조각이야. 그래서 팔분의 이 조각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자, 얘는 팔분의 육을 삼으로 나눈 거죠. 세 명이 나눠 먹는 거야. 자, 이렇게 분자랑 자연수랑 나눌 수가 있어. 육이랑 삼이랑 나눌 수 있으면 그대로 이렇게 나눠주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요? 이게 분수를 자연수로 나누는 방법이었어요. 자, 여기까지 모두 이해가 갔나요? 어, 여기 분수의 분자와 분수의 분자와 자연수가 나눌 수 있는 수라면 요렇게 나눠주면 돼. 어, 요렇게 나눠주면 돼. 자, 여기까지 이해 갔죠? 근데 나누어지지 않는 분수도 있단 말이야. 예를 들면 요런 거야. 삼분의 이가 있어. 요렇게 색종이가 삼분의 이가 있는데 그거를 네 명이서 나누어 갖겠대. 어, 얘를 네 명이서 나누어 갖겠대. 자, 그럼 식이 어떻게 될까요? 식이 삼분의 이를 네 명이서 나누어 갖는 거야. 자, 이랑 사랑 나눌 수 있어, 얘들아? 어, 나누는 수가 더 커버려서 이랑 사랑 나누기가 우리 헷갈린단 말이야. 그치? 이랑 사랑 나누면 이 나누기 사니까 사분의 이, 이분의 일이 되는데 어, 이 분자에 이분의 일이 있고 이분의 일 밑에 또 삼이 있다면 우리가 너무너무 헷갈릴 거야. 자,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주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주면 좋아? 우리 아까 피자랑 똑같이 생각해. 여기 삼분의 이잖아. 여기 삼분의 이. 얘들아 여기 봐봐. 여기 삼분의 이가 있지? 이렇게 삼분의 이가 있단 말이야. 이 삼분의 일을 여기 있는 한 조각, 여기 있는 한 조각을 또 네 명이서 나눠 가지니까 이걸 또 네 개로 쪼개고 여기도 또 네 개를 쪼개. 자, 그러면 요런 식으로 쪼갤 수가 있겠네. 얘도 네 개, 얘도 네 개로 쪼개는 거야. 자, 그러면 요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 이 두 개의 조각, 이 두 개 조각, 두 개 조각을 몇 개로 나눴어? 네 개씩, 하나를 다 네 개씩 나눴지. 자, 그러면 요거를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될 거야. 두 개 조각, 여기 있는 분자의 두 개 조각을 네 개로 나눴어. 자, 근데 이 분자만 나눠주면 돼, 안 돼? 안 되네. 전체, 전체도 똑같이 네 조각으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얘가 열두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여기 두 개 부분을 이제 네 명이서 나누어 가질 거니까 일단 쪼개놓은 건 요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어, 열두 조각. 얘는 지금 열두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우리가 포함해야 되는 거는 요렇게 여덟 조각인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어, 여기, 여기 이만큼이 두 조각이 아니라 이제 여덟 조각이 돼버렸지. 자, 그래서 우리 식이 얘가 요렇게 돼버린 거지. 이 일 번 식이 이 번 식으로 나누어진 거야. 그림이 요렇게 표현됐다는 거지. 자, 이거를 사로 나누어 준대. 자, 얘들아. 선생님이랑 앞에서 했었지. 세 번째 보자. 자, 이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분자와 자연수가 나누어질 수 있다면 어떻게 나누어주면 돼? 분자와 자연수를 나눠주면 돼. 자, 그럼 우리 식을 써볼게. 나누어지지. 이제 사가 들어갔으니까 사 나누기 사 할 수 있잖아. 그치? 자, 그럼 식을 써볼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분모는 그대로 써주고요. 자, 요렇게 되겠네? 자, 요 식이 세 번째. 요렇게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사 나누기 사는 일이네. 그래서 요거는 약분이 돼서 일이야. 그래서 결국에 식이 어떻게 돼요? 삼 곱하기 사분의 이가 되는 거야. 자, 이게 결국에 마지막 문제가 됐어. 자, 그럼 얘를 요렇게 다시 올려보자. 얘가 어떻게 얘랑 얘랑 똑같잖아. 어떻게 이렇게 똑같아졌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보니까 분수 나누기 자연수는 곱하기로 바뀌면서 어떻게 바뀌어버렸어? 곱하기로 바뀌면서 얘를 다르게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얘를 다르게 표현하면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일이 돼버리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깨달았어요. 어, 이 과정을 우리가 거치고 나서 우리가 깨달은 건 뭐야? 아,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곱셈으로 바꾸면 이 자연수, 자연수가 어떻게 바뀌어? 자연수분의 일로 바뀌면서 곱하기가 되는 거야. 나누기 자연수는 요렇게 바뀐다는 거지. 자연수분의 일을 곱하는 걸로 바뀐다는 거야. 삼분의 이 나누기 사는 요렇게 바뀌었다는 거지. 삼분의 이 곱하기 얘를, 이 사를 자연수분의 일로 바꾼 거야. 여기까지 모두 이해 갔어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문제 한번 다시 해볼게. 자, 해보자, 선생님이랑.
자, 자, 사분의 삼 나누기 오예요. 자, 요거를 계산하려고 해. 자, 우리 생각해 보면은 얘는 피자 한 판에 네 조각이 있는데 이 한 조각은 없고 이 세 조각을 다섯 명이서 나눠 먹는 거야. 그럼 얘들아, 한 조각을 몇 개씩 쪼개고 싶어? 다섯 명이서 먹으니까 이 한 조각을 다섯 개씩 쪼개겠지. 얘도 다섯 개씩 쪼개고 얘도 다섯 개씩 쪼개고 얘도 다섯 개씩 쪼개는 거야. 요거는 아예 없는 거지. 없는 피자라고 생각하고 얘를 다섯 개씩 다 쪼갰어. 자, 그러면 이 전체 피자 얘도 다섯 개씩 쪼갠다고 생각하면 전체 피자가 어, 네 조각이 아니라 다섯 개씩 쪼개서 이십 조각이 돼. 이거를 세 명이서 나눠 먹는 거야. 이 세 조각도 이제 세 조각이 아니라 몇 조각이 돼버렸어? 열다섯 조각이 됐지. 얘 세, 얘 다섯 조각, 얘도 다섯 조각, 얘도 다섯 조각이 됐잖아. 그래서 요거를 다섯 명이서 나눠 먹는다는 소리야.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다? 아, 이제 여기 있는 분자와 자연수가 나누어질 수가 있으니까 분자와 자연수를 그대로 나눠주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되는데 얘는 결국에 이렇게 된다는 거지. 아, 요렇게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곱셈으로 바꾸면 뒤에 있는 자연수가 자연수분의 일 역수로 변한다 라는 거 여러분 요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는 여러분 너무 쉬워. 대분수를 자연수로만 바꿔주면 되는데 대분수를 자연수로 바꾸는 방법 생각해보자. 사와 삼분의 일이야. 자, 요거를 우리가 피자로 또 생각해볼게. 사와 삼분의 일은 뭐야? 피자가 네 판 있고 여기에 한 조각이 더 있다는 소리지. 자, 그러면 얘를 다 세 조각으로 쪼갠다고 생각하면 얘가 몇 조각이 될까라는 문제예요. 자, 여기 세 조각 중에 얘는 세 조각, 얘도 세 조각 중에 세 조각이 있는 거고 다 세 조각 중에 세 조각인데 얘만 세 조각 중에 한 조각이 있는 거지. 사와 삼분의 일은 요거랑 똑같다는 거야. 자, 그럼 결국에 얘는 세 조각씩 쪼갠 게 몇 개가 있다는 거지? 열세 조각이 있다는 거야. 자, 그래서 삼분의 십삼 조각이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요거 어떻게 바꿨어? 자, 요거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거 삼분의 그대로 두고 여기 있는 사와 삼을 곱해주는 거야. 곱한 다음에 여기 있는 분자를 더해주는 거지. 그러면 삼분의 십삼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자연수를 나눠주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이 이런 식으로 나눠주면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요거 삼분의 십삼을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 이로 나눠줘. 자, 우리 분수 나누기 자연수야. 자, 분수 나누기 자연수 여기 있지, 여기, 여기, 여기. 자, 분수 나누기 자연수. 분수 나누기 자연수는 어떻게 바뀐다 그랬어요? 자, 이 자연수는 자연수가 이 자연수가 역수로 바뀐다 그랬지. 자연수분의 일, 삼분의 십삼 곱하기로 바뀌면서 이렇게 바뀐다 그랬어. 분모는 분자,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죠. 그럼 이렇게 돼. 자, 이렇게 돼서 이거를 다시 우리가 대분수로 바꾸면 이런 식으로 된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일 학기 복습이었어요. 자, 여러분 여기 이해 안 가는 부분들은 잠시 동영상 멈추고 잠시 동영상 멈추고 다시 생각해 보는 거야. 알겠죠? 자, 여러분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